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유상증자를 갑자기 발표를 해버렸어요. 메디포스트가 최근에 주가가 좀 하락해서 좀 뭐야? 네, 이랬었는데 유상증자를 전격적으로 발표를 했네요. 이게 제3자 배정 유상증자면은 차라리 난데 바깥에서 자금을 유입시키니까. 네. 근데 주가도 엄청 빠진 상황에서 주주를 대상으로 또 주주들한테 손을 벌리는, 네, 그런 주주 배정 유상증자란 말이에요. 자, 이거 우리가 그 효과, 영향 뭐 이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뭐 밟은 것 같은 느낌이 사실 나는 그런 지금 현재의 상황인데요. 자, 예고가 되었던 건가요? 이런 부분은요, 여러분들 이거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 최근에 12 물량이 상장이 돼 있잖아요. 자, 이 부분은 우리가 어떻게 되는 것인지, 네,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자세하게 분석을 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참 안타까운데요. 여하튼 메디포스트는 우리가 대안을 한번 세워보고요. 예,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이제 오늘 곁따라서 말씀을 좀 드릴 것은 메디포스트는 메디포스트대로 매매를 하고, 자, 최근 뭐 메디포스트 때문에 어려웠던 부분을 만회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한번 찾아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8월 달에 크게 올릴 종목을 우량주 중에서 하나 찾았어요. 뭐 잡주가 아니고요. 근데 이게 지금 7월 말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매집이 들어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이게 부실주를 매수하는 게 아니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매집까지 가능한 것이고요. 이쪽에 좀 비중을 확 실어서 이쪽에서는 좀 대박을 내는 그런 매매를 여러분들이 좀 하셨으면 좋겠다 하는 차원에서 요거 한번 소개를 해 드릴 겁니다. 네, 여기서 한번 대박 내셔 가지고 만회를 하는 그런 수순도 좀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야, 유상증자 이게 뭡니까? 지금 그 1321만 주예요. 1321만 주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상장 주식수가 몇 주예요? 상장 주식수가 한 2천만 주 조금 넘죠, 여러분. 2100만 주입니다. 2100만 주. 자, 2100만 주인데 거기다 대고 이제 1321만 주니까 한 60% 정도의 유상증자죠. 그 유상증자의 비율도 굉장히 높아요. 이거를 지금 현재 주주들한테 손을 벌리는 거죠. 뭐 이런 경우가 다 있어. 그죠? 뭐 하지만 뭐 어쩔 수 없죠. 네, 어쩔 수 없습니다. 근데요, 여러분들 이거 잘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메디포스트의 유상증자 결정에서 여러분들이 또 놓치지 않으면 안 될 부분은요, 자금 조달의 목적이 뭐냐 이거예요. 네, 그게 상당히 또 중요한 겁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이제 금액 자체로는 이게 얼마가 돼요? 한 1200억 되나요? 100만, 1000만, 1억, 10억, 100억, 1000억, 1200억 정도 되잖아요. 1200억. 이 1200억 정도라면 엄청나죠. 네, 엄청납니다. 근데 이거를 타법인 증권 취득 자금으로 한다 이거예요. 그죠? 타법인.
자, 그러니까 타법인을 인수하는 건의 재료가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요거는 우리가 물론 제3자 배정 유상증자면은 더 좋지만 주주 배정 유상증자라 좀 아쉬움이 좀 남습니다만은 타법인을 인수를 해서 그 타법인과 관련돼서 우리가 어떤 기대를 할 수 있는 그런 건의 상황으로 연결이 될 수 있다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 목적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그 목적이 지금 보신 바와 같이, 자, 지금 커지네요. 잠깐만요. 목적을 우리가 충분히 이제 봤죠. 타법인 증권 취득 자금이라는 거, 이 부분에 여러분들이 주목을 해봐야 된다는 거예요. 예, 아시겠습니까? 자, 이게 지금 현재는 제가 볼 때는 좀 핵심이다, 이렇게 말씀 좀 드릴 수가 있어요. 그렇다고 한다면은 이것이 어떤 그 악재로만 작용이 되는 게 아니고, 예, 긍정적인 측면으로 작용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많지 않겠는가, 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예전에 2013년 3월 15일에 이런 공시가 좀 있었죠. 메디포스트 아메리카 주식 취득 결정해가지고 이 건의 모멘텀이 좀 있었어요. 그죠? 카티스템의 미국 상업화를 위한 R&D 및 운영 자금으로 활용 예상 목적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 메디포스트 아메리카 건과 관련이 됐을 수도 있겠고요. 이것은 글로벌 시장으로, 미국 시장으로 진출을 하기 위한 건이기 때문에 이거는 상당한 호재가 될 수도 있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죠, 여러분? 네. 이게 제가 볼 때는 굉장히 우리가 중점적으로 좀 봐야 될 그럴 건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죠? 예. 자, 이 부분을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요게 오히려 어떻게 보면 상한가 갈 수도 있는 그런 요인일 수도 있는데, 지금 시간외를 보면은 또 10% 내려서 현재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자, 이거 일단 그래도 주주 배정 유상증자이기 때문에 주주한테 부담을 주는 그런 패턴이기 때문에 이것이 지금 현재 부담으로 작용되고 있지 않느냐, 이런 생각도 하게 되는 부분입니다. 지금 시간의 단일가에서는 하한가를 지금 현재 가 있는 그런 모습으로 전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자, 이거 감 잡기가 상당히 어려울 수가 있어요. 어떻게 보면 호재고, 어떻게 보면은 마이너스 요소가 될 수도 있는 부분입니다. 근데요, 제가 이 부분을 좀 봤어요. 이 메디포스트가 자금이 없는 상태에서 뭐 운영 자금으로 한다고 한다면 그것은 별로 좋진 않아요. 하지만 운영 자금으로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었어요. 왜냐하면은 현금성 자산을 지난 1분기 기준으로 보면 328억이 분명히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현금성 자산도 재작년, 작년에 대비해서 늘어났어요. 그러니까 여유가 어느 정도는 있다 이거예요. 돈이 아주 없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운영 자금으로 안 해도 된다는 얘기죠. 운영 자금으로 안 하고 타법인 인수권으로 자금을 획득하기 위해서 증자를 한 것이기 때문에 이게 지금 시간의 단일가에서는 안 좋은 상황으로 전개가 되고 있지만, 제가 볼 때는 이 공시가 나온 이후에 나중에 이제 타법인건에 대한 부분이 나올 수도 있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지금 이제 여기에 보니까 그 전에 공시를 보니까 메디포스트 CDMO 주식 취득 결정건과 관련된 재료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건의 기업을 인수를 하기 위한 건이 아니냐, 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죠? 네. 지금 현재 제가 볼 때는 그런 생각도 하는데, 요거는 뭐 사실 그 취득은 이미 돼 있어요. 네, 취득은 이미 돼 있습니다. 근데 추가적인 어떤 지분 인수라든가 이런 건과 관련이 될 수도 있겠죠. 그죠? 그러니까 생각할 수 있는 게 메디포스트 CDMO 또는 아까 말씀드렸던 뭐 메디포스트 아메리카, 네, 이쪽에 지분을 추가 매입하기 위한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아직은 공시가 안 나왔기 때문에, 후속 공시가 안 나왔기 때문에 우리가 몰라요. 네, 모르지만 이 타법인이 어느 법인이냐에 따라서 메디포스트의 주가 향방이 틀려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좀 보고 싶기 때문에, 자, 이 건을 감안한다고 한다면, 자, 제가 볼 때는 메디포스트 이거 그냥 악재로만 볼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일단 추이를 좀 봐야 되겠다 하는 말씀 좀 드리고 싶고, 이 CB 물량 요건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좀 드리는데요. 이 CB 물량 건은 제가 미상환된 건의 자료를 한번 찾아봤어요. 자, 그랬더니 이제 요렇게 남아 있습니다. 지금 CB 잔량 남은 게 8회하고 9회가 남아 있는데 236만 주하고 234만 주잖아요. 네, 이게 이제 남아 있는데 이번에 이 건 12건이 그 상장이 된 건에 대한 재료가 나왔죠. 7월 20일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470만 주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죠? 470만 주 이렇게 추가 상장된다는 건의 재료가 나와 있는데, 이게 국내 사모 전환사채 여기 다 나와 있네요. 그러니까 이 부분은 이미 공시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 물량이 결국 나올 것에 대한 부담 때문에 최근 내렸다고는 봅니다. 그러니까 이 12 전환 물량은 대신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골자는 이미 악재 재료로 작용이 이미 돼서 내린 거고요. 여기서 그 유상증자 공시는 별개다 이런 얘기죠. 그죠? 네, 다만 이제 우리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걸로써 CB가 일단 그 잔량이 이제 없어요. CB가 추가적으로 있는 게 아닙니다. 8회 9회로 마지막입니다. 자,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결국 이제 전환될 거는 다 전환이 됐다는 얘기예요. 이제는 미상환 사채가 이거가 해소가 되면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거는 나쁘지 않은 거죠. 그죠? 예, 그런 부분들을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 CB 물량 자체는 이미 나왔던 물량 압박이기 때문에 그다지 그렇게 크게 부담을 가질 필요는 없고, 다만 유상증자가 현재는 나쁘다고도 볼 수 있는데 타법인이 또 어떤 법인이느냐에 따라서 명암이 좀 엇갈릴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부분은요, 추가 공시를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추가 공시를 지켜보고 거기에 따른 해석을 제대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시간의 단일가는 지금 현재 여하튼 뭐 좋진 않습니다. 하지만 이 시간의 단일가라는 것이 정상적인 시장의 거래 가격은 아니기 때문에 여기에 너무 신경을 쓰지 마시고 좀 더 상황을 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어쨌거나 그렇게 보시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예, 그래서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영상에서는 제가 이렇게 흐름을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면 세부적으로 이제 공시건이 또 나올 거예요. 타법인건과 관련해서. 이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요게 근데 언제 나올지 모르잖아요. 네, 요건에 따라서 우리가 매수냐 매도냐, 네, 이 부분을 결정해야 되고, 네, 가격대를 결정을 해야 될 거예요. 그리고 매도하게 되면 뭐 전량을 매도하느냐 아니면 일부분을 매도를 하느냐, 이 부분도 역시 우리가 정확히 판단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건과 관련된 부분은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린 거 항상 늦어요. 그러니까 SNS, 즉 문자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게 좋겠어요. 예, 그리고 메디포스트의 이 변동 상황이 끝날 때까지 제가 지속적으로 실시간 속보하고 실시간 매매 사인을 바로바로 드릴 겁니다. 영상은 늦어서 안 돼요. 네, 문자로 이걸 보내드리겠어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요 문자를 받으실 분들은 메디포스트라고 문자를 상단의 전화번호로 주세요. 네, 메디포스트라고 문자 써서 상단의 전화번호로 주시면 됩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이게 지금 현재 제일 중요한 거예요. 예, 여러분이 문자를 주셔야 여러분들이 문자를 지속적으로 받을 수 있는 그런 건의 수단을 쟁취하시는 겁니다. 예, 영상을 볼 때는 보시는데 <clears throat> 이 실전 매매 문자를 반드시 받으셔야 여러분들이 위너가 돼요. 아시겠죠? 예, 지금 아직 정확한 효과가 어떻게 될지는 공시에 달린 겁니다. 아시겠죠? 네, 메디포스트라고 적어서 상단의 전화번호로 보내주세요. 네, 메디포스트라고 문자를 써서 상단의 전화번호로 바로 보내주시고, 또 이제 무료 카톡방도 있어요. 무료 카톡방으로 들어오셔서 보다 더 상세하게 사인을 받으시는 그런 패턴도 있습니다. 네, 이거 원하시는 분들은 카톡이라고 문자를 주세요. 상단의 전화번호로 카톡이라고 문자를 주시고요. 종목명 메디포스트, 메디포스트 카톡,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더 자세하니까 좋겠죠. 네. 요거 꼭 하셔야 됩니다. 지금 영상은 지금 흐름만 드리는 거고 이제부터의 실전 매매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예, 타법인건의 공시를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을 해 봐야 될 것으로 그렇게 보여져요. 예, 아시겠죠? 예, 꼭 당부드리고 카톡으로 문자를 주시거나 그렇지 않으면 종목명으로 문자를 이렇게 주시면 됩니다. 메디포스트라고 문자를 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예, 그렇게 꼭 부탁드리고요. 예, 그리고 하여튼 여러분들한테 순간 영상을 될 수 있으면 자주 드리도록 애써 보겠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많이 성원을 해주세요. 네, 문자로 성원을 해주시면 제가 힘이 되겠습니다. 뭐 인사도 좋고요. 하고 싶은 말씀도 좋습니다. 네, 문자로 많이 응원도 좀 해주시고요. 저도 잘 분석해서 좋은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8월 달에 폭등할 종목을 지금부터 매집할 수 있다고 그랬죠. 네, 요거 매집주 지금 바로 말씀을 좀 드릴 거거든요. 네, 여러분들 자, 집중하셔서 제 말씀 좀 꼭 들으시고요. 대박 한번 내보시기 바랍니다. 예, 종목 한번 확인해 보세요. 지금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제부터 이제 8월 매집주를 제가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8월 매집주인데요. 그 가격이 뭐 너무 높거나 또 이제 뭐 몇천 원짜리 그런 어떤 잡주가 아니고 가격선은 적당합니다. 대개 10,000원에서 한 2만 원 선 정도 적당한 가격대라고 볼 수 있죠. 네, 요 정도에 지금 현재 위치한 기업입니다. 그리고 이 8월 이번에 그 매집하는 매집주, 그러니까 지금부터 이제 매집이 이제 돼야 되겠죠. 네, 지금부터 매집이 돼야 되겠지만은 핵심은 turnaround입니다. 네, 핵심은 이제 turnaround다. 요거 조금 이따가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turnaround 기업이면서 극저평가된 기업임을 일단 기억하시고 내용을 좀 살펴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그 PER이 4배 수준이에요. 4배. 되게 이제 보통의 기업들의 PER이 되게 10배죠. 10배인데 현재 4배 수준이라고 한다면은 굉장히 그 매력적이죠. 네, 더군다나 이제 ROE, 자기자본 수익률 같은 경우가 낮은 기업이라고 한다면은 그것은 무리가 있어요. 네, 근데 ROE 같은 경우도 작년, 재작년 같은 경우 살펴보면은 대개 자기자본 수익률도 20% 내지 30%대 종목입니다. 자, 자기자본 수익률이 이렇게 높은 종목들이 흔치 않죠. 그런 데서 매력이 있고요. 예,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하나 자료를 보여드리면 이걸 한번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이제 이 종목이 최근 5년간에 걸쳐서 그 PER, PER 배수가 최고치가 기록된 그 FN 가이드 자료가 있어요. 네, 대개 보면은 뭐 낮을 때는 뭐 2배수까지도 뭐 갔었죠. 2.77 뭐 이렇게도 갔었지만은 높을 때는 70대까지도 갔었던 종목입니다. 네, 높을 때는 거기까지 이제 갔었던 종목이고, 우리가 이제 너무 낮거나 너무 높은 거를 일단 제외한다고 한다면 제가 볼 때는 PER 배수로 볼 때는 대개 한 7배수 정도는 보는 것이 적절할 것 같아요. 물론 이제 PER 10배수 같은 경우도 이제 갈 수는 있지만 조금 우리가 보수적으로 잡아서 7배 수준으로 갈 수 있는 종목, 네, 그렇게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은 대개 금년도 EPS 그 예상치를 대비할 때 이 종목이 지금 현재 주가 대비해서 더블 정도 여력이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네, 그 부분을 일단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또 하나 자료를 또 보면은 요걸 한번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비슷한 기업들이 있잖아요. 자기만 좋으면 뭘 합니까? 비슷한 기업하고 비교할 때 상대적 우위가 있어야 되겠죠. 대개 PER 같은 배수가 지금 현재는 이제 2.95 배수인데 다른 기업 같은 경우는 뭐 낮은 게 이제 3.28, 그리고 8.17, 6배수, 이렇게 PER 배수에서도 지금 현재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 네. PBR 배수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ROE에 따라서 차이가 지는 건데도 불구하고 ROE가 높은데도 불구하고 PBR이 0.72밖에 안 돼요. 그죠? 네, 그렇다고 한다면 ROE가 높은 데 비해서 이 PBR 배수도 크게 증가해야 되죠. 대개 ROE가 한 28% 정도 되면은 PBR 배수는 대개 한 3배수까지도 적정한 거로 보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얼마예요? 네, 0.72배수입니다. 그러니까 자산 가치적인 측면을 측정하는 것이 이제 PBR이잖아요. 그 자산 가치 측면에서도 엄청나게 메리트가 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 다른 기업, 유사한 다른 기업과 대비해서 ROE 배수도 상당히 차이가 나는 독보적인 모멘텀을 갖고 있다. 네, 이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다. 네, 그렇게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 그죠? 네. 자, 그리고 또 하나 말씀을 드릴 것은 지금 현재 이 종목은요, 올해 상반기까지가 실적 저점이었어요. 그러니까 실적이 이렇게 올라오다가 좀 처지다가 여기서 터닝 포인트를 만드는 해가 올해이고, 특히 그 올 상반기는 지났죠. 하반기에 실적이 이렇게 턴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그런 종목입니다. 제가 뭐 물론 자료를 보여드릴 수는 있지만 자료를 보여드리면 그 종목이 이제 티가 나기 때문에 자료는 제가 못 보여드리는 거는 양해하시고요. 그러니까 올 하반기부터 실적이 쭉 가니까 작년도 대비해서 기저효과가 상당히 올라가겠죠. 네. 그게 메리트다. 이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겠고요. 그리고 그 실적이 좋아지는 것을 어떻게 하느냐. 이 기업은 미리 주문을 받는 기업이에요. 네, 미리 주문을 받기 때문에 하반기 주문을 지금 현재 받고 있어요. 네, 지금 현재 받고 있는데 여기서 벌써 확인되기 시작하고 있다는 거죠. 주문, 수주에서 벌써 이익이 급증하는 것이 확인되고 있다는 것을 생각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는 그 내년도 2024년도에 이제 증설 모멘텀이 발생하게 되고요. 증설한다는 것은 결국 뭐예요? 수요가 급증하지 않으면 증설을 할 이유가 없죠. 예. 그만큼 이제 수요가 앞으로 크게 폭증을 한다는 것을 나타내는 그런 부분이라고 봅니다. 예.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아주 매력적인 것은 뭐냐면요, 여러분들. 대개 우리가 그 자본 대비 그 자본 총계 해가지고 대개 유보율을 이제 계산을 하잖아요. 근데 대개 유보율이 이게 높은 종목들이 무상증자를 많이 합니다. 근데 이 종목은 유보율이 말이죠. 뭐 1, 2000%가 아니고 2 내지 3만 프로 정도 돼요. 2 내지 3만 프로 정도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무상증자를 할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 그걸 우리가 생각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자, 이 무상증자 가능성이 상당히 많은 종목들은 아주 큰 대형주가 아니기 때문에 엄청 폭발을 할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이 부분도 상당히 매력적인 강점으로 생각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네, 그 부분도 큰 모멘텀이 됩니다. 그러니까 turnaround라는 모멘텀과 더불어서 극저평가라는 모멘텀과 더불어서 무상증자 가능성. 자, 요게 3대 핵심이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네, 이 부분을 우리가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고 이 종목은 우리가 꼭 잡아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자, 이 기관이 매집을 좀 하기 시작하는 그런 부분들이 좀 보이고 있어요. 특히 그 투신인데요. 투신 같은 경우는 단타 매매 한다기보다는 그래도 어느 정도 그 흐름을 타는 매매를 하죠. 네, 금융투자나 이런 쪽하고 좀 틀리다 이겁니다. 그걸 우리가 생각할 필요가 있겠고, 그 자료를 제가 잠깐 보여드리면, 자, 이런 정도죠. 그래서 최근의 동향인데요. 기관 매매를 한번 보세요. 네, 기관이 많이 들어오죠. 네, 기관이 많이 들어오고, 그렇다고 해서 뭐 외인들이 많이 파는 건 아니고요. 그리고 대개 투신에서 집중 매집을 하고 있다. 네, 이걸 봐야 됩니다. 네, 나중에 이제 가속도를 높일 때는 이게 이제 몇만 주 단위로 크게 증가하겠죠. 네, 기관이 매집을 하는 그런 메리트가 지금 현재 발생하고 있다. 이걸 좀 보실 필요가 있어요. 기관 매집이 시작되고 있다. 이 부분이 상당히 매력적으로 떠오를 수 있는 그런 부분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말씀드릴 것은 이제 생바닥에서 이제 올라오는 초기 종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메리트가 많다. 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주봉 차트를 한번 준비를 했어요. 네, 주봉 차트 정도는 우리가 볼 수 있죠. 네, 주봉 차트를 한번 보면, 자, 요 정도의 모습입니다. 요 정도의 모습으로 예전에 21년, 22년도에 크게 올랐다가 조정을 받다가 이제 터닝 포인트를 만들면서 막 올라오려고 하는 상승 초기 종목이죠. 하기 때문에 제가 볼 때는 여기서 원형 바닥이 만들어지면서 위쪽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좀 높지 않겠나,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제가 이런 부분들을 좀 말씀을 좀 드렸지만은 상당히 매력이 있고요. 특히 그 아까도 제가 말씀을 드렸던 핵심은 turnaround라는 거, 네, 그리고 극저평가되어 있다는 거, 네, 그리고 무상증자의 가능성이 있다는 거. 자, 이 부분이 매력적인 거다. 네, 이렇게 보실 필요가 있고요. 특히 그 많이 급등한 건 소용이 없어요. 생바닥에서 이제 올라오는 초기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집하시기가 상당히 적당한 종목이다. 네, 저는 이제 그렇게 보고 있고요. 따라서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한번 공략을 하시면 좋겠고요. 자, 요 종목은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네, 그리고 매매 끝까지 그 매수하고 매도하는 시점까지 끝까지 케어를 할 겁니다. 매수도 한 번에 하기보다는 좀 여러 번에 걸쳐서 나눠서 하는 게 좋죠. 그게 바로 매집주 아닙니까? 그죠? 네, 그래서 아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더블 정도는 낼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 이렇게 좀 보고 싶고요. 우리가 이번에 8월 달은 매집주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죠? 네, 매집주를 하는 거라는 걸 좀 상기하시고요. 따라서 요 종목을 한번 받아보실 분들은 어떻게 해 주시면 되냐면은요. 이렇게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네, 8월 매집 종목 공개 오늘 드렸죠. 네, 비중 실어서 대박 좀 내야 되겠고, 상단에 전화번호 있죠. 네, 전화번호로 매집이라고 문자를 한 통 주시면 돼요. 네, 무료입니다. 당연히 뭐 문자 보내는데 돈 안 들죠. 매집이라고 문자를 상단의 전화번호로 주시고요. 제가 매수하는 타임 계속 지속적으로 업데이트 할 것이고요. 나중에 이제 우리가 결국은 이제 차익을 내기 위해서는 매도 타점을 잘 봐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매수해서 매도, 그리고 중간에 정보사항, 네, 이런 것들 계속 업데이트해서 말씀을 드려서 끝까지 케어를 해 드릴 겁니다. 자, 매집주로 한번 대박 내보시자고요. 상단의 전화번호로 매집이라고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아시겠죠? 대박 한번 내시기 바랍니다. 네.